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답터 채널의 민기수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본 자료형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파이썬의 기본 자료형 네 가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정수형이 있고요, 소수점이 있고, bool형, 참인지 거짓인지, 그리고 문자열이 있다고 했는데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자열 같은 경우에는요, indexing과 slicing이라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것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고요. 지난 시간에 자료형을 형변환시켰습니다. 왜냐하면 인풋으로 입력받은 데이터는 string으로 밖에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정수형으로 강제로 형변환을 시켰어요. 그 형변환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자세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데이터 타입 중에 숫자형이라는 것에 대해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형은요, 정수형과 실수형으로 구분이 됩니다. 정수형은 말 그대로 정수값을 저장하고요. 실수형은 소수점을 포함한 실수값을 저장을 합니다. 그래서 정수형과 실수형은 같은 숫자형으로 묶이기 때문에 함께 계산이 가능하고요. 자, 이 나눗셈 연산은요, 항상 float의 결과를 반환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기본적인 산술 연산자 같은 것을 공부하면서 슬래시 두 개가 있으면 몫을 구하는 거고요. 퍼센테이지는 나머지고 별 표시를 두 개 치면은 거듭 제곱을 구한다 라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자, 이 내용을 한번 보면요. A는 십이고 B는 삼 점 오라고 변수를 선언을 했습니다. 자, A는 그러면 정수형으로 타입이 선언이 될 거고요. B는 소수점이 있으니까 소수점인 float으로 데이터 타입이 선언이 될 겁니다. 그것을 가지고 한번 데이터 타입도 출력을 해보고 산술 연산자들을 통해서 결과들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결과가 출력이 되겠죠. 저는 이미 타이핑된 결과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지만 여러분들은 직접 타이핑을 하면서 코딩을 해보시고, 영상으로 공부하는 것의 장점이 확실하잖아요. 중간에 멈춰놓고 수업을 들을 수 있고, 혹은 배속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필요 없는 부분은 빨리빨리 넘기고 필요한 부분 때는 멈추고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멈춰 두시고 타이핑을 해보면서 한번 직접 익혀보셔야 돼요. 자, 그 다음은 불연산입니다. 불연산은 참거짓, true, false만 존재하는 자료형입니다. 두 개 값만 존재하고요. 주로 비교연산이나 조건문의 결과로 활용이 됩니다.
자, 그런데 false 같은 경우에는 아예 거짓뿐만 아니라 정수형에서 영을 false라고 생각하고요. 문자열에서는요, 빈 문자열, 즉 아무 문자도 들어있지 않은 빈 문자열을 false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리스트는 아직 공부를 하지 않았는데 뒤에서 배울 리스트에서도 비어있으면, 데이터들이 비어있으면 이것을 false라고 가정을 합니다. 혹은 뭐 None 이런 것은 결측치 같은 데이터를 수집했을 때 결측치 같은 것들은 다 false로 평가를 하고요. 그 외의 값들은 모두 true로 평가를 합니다. 자, 일단은 x는 십이고 y는 칠일 때 이러한 비교 연산자들을 지난 시간에 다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설명은 따로 드리지 않을 텐데 이런 비교 연산자를 통해 true, false를 내보낼 수도 있고요. 자, 영을요, bool이라는 자료형으로 강제로 형변환을 시켰을 때는 뭐가 나온다고 했어요? 영은요, false 취급한다 라고 했습니다. 일은 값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서 true로 반환이 될 거고요. 문자열이 비어 있으면 얘는 false로 반환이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문자열 안에 빈 문자열이 아니라 파이썬이라는 값이 들어있으니까 얘는 true가 출력이 되겠죠. 자, 어때요? false, true, false, true, false, true, false, true가 이해가 되시죠? 그 다음은 문자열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문자열은요, 작은 따옴표 또는 큰 따옴표로 감싸서 표현을 합니다. 근데 문자열은요, 순서가 있어요. H E L L O 라는 식으로 순서가 있습니다. 시퀀스가 있기 때문에 각 문자를요, 인덱스, 즉 위치로 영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런 식으로 접근할 수 있고요. 일정 구간에 잘라내는 slicing도 가능합니다. hello라는 문자에서 엘엘만 뽑아다가 쓸 수 있다 이런 겁니다. 일정 구간에 잘라낼 수가 있어요. 첫 번째 indexing부터 보면요. 인덱스는 영부터 시작을 하고요. 음수 인덱스는 뒤에서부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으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텍스트라는 변수에다가 파이썬이라는 문자열을 넣어놓고 전체를 출력하면 당연히 파이썬이 나올 텐데 영 번째 문자에 대해서 접근을 하면요, 뭐가 나오겠어요? P가 나올 거고 마이너스 일로 접근을 하면 N이 출력이 되겠죠. 이게 바로 인덱스를 통해 접근하는 indexing 기법입니다. 그 다음에 slicing입니다. Slicing은 문자열의 특정 구간을 잘라내는 기능이라고 해서 형식은요, 시작, 땡땡, 끝, 땡땡 간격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끝 인덱스는 포함되지 않는다 라는 게 중요해요. 자, 여기서 예를 들어 볼게요. 텍스트 영 땡땡 삼으로 slicing을 했습니다. 그리고 영은요, 영 번째 시작이 될 거고요. 끝은 세 번째인데 뭐라고 했어요? 끝 인덱스는 포함되지 않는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영 번째부터 세 번째 문자가 아니라 두 번째 문자까지 출력이 돼서 피와이티만 출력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여기처럼 피와이티까지만 되고 세 번째 문자인 H는 포함되지 않아서 출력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비어 있으면요, 값을 비워두면은 끝까지 출력을 해라 라는 의미고, 시작 위치에 비어 있으면 처음부터 출력을 해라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간격 부분이 비어 있으니까 하나씩 움직이는데 요 간격에다가 이 값을 넣었으니까 두 칸 간격으로 추출을 하고요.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은 역순으로 출력이 된다 라는 것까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 이 사례를 보면요, 한번 그냥 실행을 해볼게요. 자, 앞에가 비어 있고 여섯 번째 문자 전까지 출력을 하는 거죠. 즉 영 번째부터 다섯 번째 문자를 출력을 합니다. 그럼 파이썬이 나오게 되고요. 얘는 일곱 번째 이후로 출력을 하고, 간격에 이를 넣어주면은 간격을 두 칸씩 띄어서 출력을 하고, 마이너스 일이면 역순으로 출력을 해준다 라는 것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자열을 연산자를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것도 배웠는데요. 플러스를 하면 문자열을 이어붙일 수 있고요. 곱하기를 하면 문자열을 반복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문자열은 method라는 것을 활용할 수가 있어요. method라는 것은 함수인데요. 특정 기능을 수행을 하는 겁니다. 자, len이라는 method를 활용을 하면 문자열의 길이를 보여주고요. upper라는 method를 활용하면 대문자로 변환을 합니다. 그리고 lower라는 method를 활용하면 소문자로 변환을 하고, strip은요, 공백을 제거하고요. split은 이 구분자를 기준으로 분리를 해줍니다. 자, a, b라는 문자가 있습니다. 여기에 점 찍고 split. 자, 이 점을 찍어주는 게 이 문자열에서 method를 호출하기 위해 활용을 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점은 반드시 찍어 주셔야 됩니다. 문자열에 있는 method를 활용한다 라고 해서 점을 찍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split을 하면요, A랑 B로 분리가 되게 되는 거고요. replace를 하면 A에 있는 문자를 B로 치환을 해주게 됩니다. 자, 여기 볼게요. 자, 여기 앞뒤로 빈칸이 있습니다. 이 빈칸도 다 문자열의 길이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len message 하면은 이 문자열의 길이가 출력이 될 거고요. strip을 하면요, 여기 앞뒤에 공백이 제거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upper를 사용을 하면 대문자로 변환이 될 거고요. 자, apple, banana, grape라는 애를 콤마로 분리를 하라라고 했으면은 요 세 개의 문자열이 분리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replace를 활용을 했으면 대시인 애를 슬래시로 변환을 시켜줄 겁니다. 한번 실행을 해주면 이렇게 결과가 나오겠죠. 자, 그 다음 형변환이 있습니다. 형변환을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지난 시간에 이것도 배웠는데요. 입력값은 기본적으로 문자열로 들어옵니다. 그런데 문자열 자체는 숫자랑 다르게 덧셈이나 이런 것들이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물론 문자열을 붙일 때는 덧셈을 사용하지만 숫자 간의 덧셈에서는 에러가 발생합니다. 지난 시간에 에러가 발생하는 것까지 보여드렸어요. 그러니까 문자열로 들어오기 때문에 숫자 연산을 위해 형변환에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앞에 가로로 씌워주면 돼요. 자, int 가로로 씌워주고 float 가로로 씌워주고 string 가로로 씌워주면 됩니다. 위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bool로 가로로 씌워줘서 bool 데이터 타입으로 바꿔줬었죠. 자, 여기 numString이라는 변수에다가 십을 넣었습니다. 근데 문자열을 넣었네요. 이렇게 넣으면 정수형의 데이터 타입이 되겠지만 쌍따옴표로 감쌌기 때문에 얘는 문자열이 될 겁니다. 이 문자열을 int로 강제로 형변환을 시켜주고 타입을 출력해주면은 얘는 int형이 될 거고요. 여기는 숫자인데요. 이것을 string으로 강제로 변환해주면 얘는 문자열로 바뀔 겁니다. 그리고 문자열 자체를 float으로 형변환을 해주면 실수로 바뀌게 되겠죠. 자, 출력을 해보면 각각 자료형이 바뀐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은 지난 시간에 우리가 했죠. input으로 나이를 입력하세요라고 받으면요, 얘는 string입니다. 하지만 age를 통해 age 플러스 십, 숫자와 숫자를 더하고 싶어요. 그러려면은 형변환을 해서 정수형으로 바꿔줘야 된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요. int와 float은요, 숫자 연산의 기본 자료형이고요. bool형은요, 참거짓을 표현하며 조건식 결과로 자주 사용합니다. 그리고 문자열은 indexing이나 slicing을 통해 부분 추출이 가능하고, 문자열의 method, method를 사용할 때는 문자열에다가 점을 찍어서 method를 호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데이터를 쉽게 가공할 수 있고요. input으로 받은 값은 문자열이므로 필요시 형변환이 필요하다라고 얘기가 되어 있죠. 자, 여기 미니 실습 있습니다. 문자열 자르기와 형변환이 있고요. 해당 내용에 대해서는 오늘 배운 내용으로 충분히 푸실 수 있으니까 한번 문제 풀어보세요.